근데 이미경티비의 이미경입니다. 좀 늦었죠? 늦었는데 네, 오늘 보여드릴 거는 바로 이겁니다. 예, 재질이 안 좋아서 기름이 묻었나? 어. 네. 아이언맨 피규어를 이렇게 볼 겁니다. 네, 잠깐만요. 이렇게 아이언맨 피규어를 볼 건데 이렇게 이제 문구점에서 한 삼, 사천 원 정도 합니다. 지금 제가 방송이 되게 좀 밀죠, 밀려나서 이렇게 왔는데 여기 가슴에는 불 들어오는데 불이 지금 안 들어오고요. 이 정도면 괜찮은 정도가 아닐까 싶습니다. 발도 움직이고 이거 이렇게 움직이고 근데 한 삼, 사천 원 정도는 목은 안, 안 움직이고요. 그 다음에 이거 얘네 눈 프린팅이 여기, 여기 보시면 우리 눈 잠깐만요. 이렇게 눈 프린팅 좀 안 좋은데 아 이렇게 끝내네요. 네, 오늘은 이 피규어를 했는데 이제 이것까지 합치면 세 번째인데 다음에는 다음에는 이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는 이 메타콜에서 이거 이 아이언맨 피규어 저 잘 안 들어 안 뜯어져 봐. 그 다음에 이거 한 다음에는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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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언맨 피규어 이게 어제 산 어제 택배가 왔는데 아직 저도 안 뜯어봤어요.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데 보시면 이렇게 프린팅이 아주 좋게 돼 있, 이렇게 돼 있는데 옆에는 이렇게 아이언맨 뒤에도 이렇게 그리고 옆에도 이렇게 이렇게 있습니다. 캡틴 아메리카와 아이언맨 싸우는 장면이 있는데 이게 국내에서는 한 칠만 원대로 팝니다. 그래서 제가 이거를 구입하고 싶어서 엄청 진짜 구입하고 싶었는데 이제야 구입하네요. 이렇게 아이언맨피규어 이렇게. 네, 프린팅이 정말 좋고 이게 마크 사십육이 좋답니다. 그래서 댓글로 제가 시청하시는, 저 유튜브 시청하시는 분들이 많이 없지만 만약에 또 시청해주시는 분들은 네, 이거를, 이거를 먼저 할까? 이거 피규어, 작은 피규어로 먼저 할까? 이거 댓글을 남겨주세요. 둘 다 똑같은 거고요. 이거는 작은 피규어 손에 들어갑니다. 이거는 액션 피규어 이렇게 해서 이게 메탈이라고 하는 것 같은데 아무튼 마크 사십육이 좋답니다. 네. 그리고요, 지금, 지금 이게 칠만 원대로 파는데 막, 아, 제 눈이 좀 이상, 아니, 눈이, 아, 눈이 좀 간지러워서 마크 사십삼 번은 만 구천구백 원으로 판다 하니까 이 일 정도 있으면 됩니다. 저는 이 일 있다가 와서 이렇게 이게 팀, 이게 팀 아이언맨이라고 적혀있네요. 적혀있는데, 네, 여러분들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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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많은 댓글을 남겨준 수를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 그러면 댓글 안 남겨주시면 그냥 저 맘대로 하고요. 이렇게 메타콜에 아이언맨피규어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세 개 이거는 할 거예요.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. 빠바이.